또, 또 맛브이로그. 맞아. 자, 해명해주세요. 롯데월드에 왔습니다. 오늘 제 생일입니다. 감사합니다. 한번 놀러 가보시죠.
오늘 복싱하는 복싱 선수 컨셉.
복싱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카메라가 지금 여기 이제 부서진 화면으로 내보낼 거야.
좋아.
고쳐주세요. 아, 왜 이렇게 빨라? 이렇게 해야 돼.
소리 실제로 들어봤어?
아니요.
행성이 되는 뭐? 소리.
소리?
약간 음파 같은 걸 내가지고 그거 들었는데 진짜 무섭다?
아, 어, 무서워.
어.
웅 이래?
어, 약간 그래서 또 행성마다 소리가 달라 막. 이런 애들 있고 막 어 이런 애들 있고 오 하는 애들 있고. 어.
이 사람들은 지금 뭐 하고 살까?
하하. 진짜 사람이야?
그렇겠지.
어. 사진 찍은 거 같아.
이게 언제적일까?
팔십? 그치, 막 고양
여기 유튜브에 올릴 때 해놔야겠어. 여기 계신 분은 아는 분은 연락 주세요.
연락 주세요. 연락 줘서 뭐 할 거야? 선물 줄 거야?
뭐 하고 사는, 지금 뭐 하고 지내시는지.
알고 싶다.
너무 오랜만인데?
와, 야 이거 완전 문불투두래.
어, 너무.
와,
스핀.
아 무서워. 뒤에 조심해라. 이너 바우어? 이너 바우어예요?
짠.
유경아 생일 축하해. 우와. 이거 우리 중학교 때 우정 다이어리 쓰던 그거잖아.
맞아.
어, 또 있다. 우와. 인바? 우와, 또 있다. 우와, 다 있는 거 아니야?
아니.
안녕. 바이. 나 고마워하게 될 거야. 이러니까 얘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야.
아, 이거 뭔데?
바로 알아채겠지.
아, 아 알겠다고. 아 누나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급발진 할 때마다 아 발진 다시 해주세요.
이거를
백식 먹자 했잖아.
이거 뭐 한사랑 산악회에 나온 거야?
아니 진짜 그거 보면은 이게 진짜 더.
뭔지 알 것 같아.
일단 야, 여기부터가 완전 이상해.
감사합니다.
야, 여기 살짝 보이는 것부터가 이상하지 않아?
아 설마! 똑같아? 똑같은 거야! 이거랑 똑같은 거 같은데? 불안한데 지금 이거? 아 맞아!
야, 사이좋게 우정템 하면 되겠다.
야, 너 가져와.
<laughs>
어딨어? 야! 야, 여기 너무 오랜만, 오랜만이야.
야, 개쩔어. 야, 여기 브이로그 군단이다. 브이로그 군단.
아, 네.
왜 나와?
어디가?
아, 대박.
야, 살아있었어!
살아있네. 너 집이야? 아, 진짜 너, 야, 야, 야! 야, 너 영문 같아 보여. 귀여워요.
귀여워.
고맙습니다. 조심히 다녀와.
예.
조심히 다녀와.
Happy Mary Jelly.
진짜 길다.
Days with 도넛 bear.
저러고 있는지도 모르겠어. 좋은 거는 다 나열해놓은.
어, 도넛 베어, 도넛 베어. 귀여워. 우와.
높다.
여기에 열심히 저희는 맨발, 맨 다리로 올라다녔답니다.
그러니까요.
<laughs> 아무도 올라가자는 소리 안 함. <laughs> 응, 보면, 보면 됐지.
자, 서라벌 가자.
가자. 우와.
Oh yeah, very good.
어때? 사업한 지 몇 년 됐지?
사업한 지 한 이 년 됐을까?
소감이 어떠세요?
수명이 줄 것 같아요. 사업하지 마세요. 이거 잘 판다고 해? 다 진짜 파서 그런 거야? 어?
잡히는 거야. 이거 봐, 이거 이러면은 안 잡히다가 갑자기 딱 잡히는 거야. 그래서 아씨 잡혔다 이러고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딱 처음에 들어갔어. 딱 이거 진짜 안녕하세요.
아, 괜찮은 것 같다.
혹시 저 핸드폰 보셨나요? 그랬더니 갑자기 거기 사장님이 핸드폰 전화해보세요 이러는 거야 갑자기. 그래서 내가 전화해보세요. 딱 어, 제 거 맞아. 전화해보세요 이러는 거야. 자기 전화해요.
핸드폰이 없는데 어떻게 전화해요?
어, 그래서 핸드폰 찾아야지. 찾은 핸드폰 찾았어. 그래서
키라키라.
하나, 둘, 셋.
키라키라.
아, 구해줄게.
너 누구야? 나 웃겨서 못하겠어. 너 누구야? 너 나 안 할래.
아, 내가 해볼게.
너 해봐.
잘 세봐. 너 누구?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누구야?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
가만.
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아, 왜 웃겨서 못한다. 너 누구야?
걔 그래서 못한 거야.
너 누구야?
미쳤다.
너 누구야?
열 번 만에 미쳤어.
그래.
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
진짜 힘들어.
너 누구야? 너 누구니? 너 누구야? 오, 얘들아 고마워. 우리도 데려가.
아, 너무 귀엽다.
데려가. 호랑이의 이유는 뭐죠? 호랑이인 이유?
올해가 호랑이의 해예요.
아, 귀여워. 야, 나 넘어갈 것 같아. 오히려 좋아. 시내 왜 이렇게 높게 높게 올라가?